에스프레소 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회전율이다 보니까 이 잔 하나에서 얼마나 많은 이제 시간을 소요하느냐가 가장 이제 주된 포인트라고 볼 수 있어요. 주문에서부터 음료가 나온 데까지 수평으로 일자로 쭉 가시는 걸 가장 많이 추천해드리는 편이에요. 동선이 제대로 확보가 되지 않았을 때는 이 한 시간에 한 명이서 커버할 수 있는 부분을 두 명이서 커버를 해야 된다거나 이런 부가적인 비용이 발생할 수 있어요. 좀 산미가 많이 튀는 원두보다는 좀 고소한 느낌, 좀 편안한 느낌, 부드러운 느낌, 이렇게 다양하게 지역의 취향을 많이 이제 반영을 하는 원두를 선택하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. 우리나라 아직까지 에스프레소라는 단어를 들으셨을 때 쓴맛, 무거운 맛, 부담스러운 맛 이걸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베리에이션의 활용도를 고려하셔서 원두를 선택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원두 단가 선정은 그래서 에스프레소 3잔을 드셨을 때 10,000원을 넘지 않는 것이 손님들 입장에서도 아, 되게 싸다, 여러 잔 즐기기 좋다, 접근하기 되게 좋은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이것도 당연히 이제 부수적으로 따라야 되는 부분이 원가 계산이죠. 원가 계산을 좀 잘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